해수욕장 개장일이 다가오면서 전국의 해양 레저 동호인들이 동해안을 찾고 있습니다. 이미 인기를 끌고 있는 서핑뿐 아니라 다양한 해양 레저 활동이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변으로 밀려오는 파도를 타고 서퍼들이 바다 위를 미끄러져 나갑니다. 방향을 틀어가며 서핑의 묘미를 만끽합니다. 초보 서퍼들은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습니다. 동해안은 섬이 많지 않고 해안가에서 불어오는 맞바람으로 파도가 고르게 밀려와 서핑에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핑 동호인들의 입소문을 타면서 양양에서 시작된 서핑 광풍은 강원 동해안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고 서핑 배우러 양양에 왔는데 날씨도 지금 너무 화창하고 파도도 좋고 서핑도 너무 재밌습니다.
강사의 구령에 맞춰 고무보트를 타고 파도를 헤쳐나갑니다. 처음 해보는 래프팅이 낯설고 어렵기도 하지만 모두가 한마음이 돼 힘차게 노를 젓습니다.
노를 저을 때 힘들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재밌었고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요.
이처럼 청소년이나 가족을 대상으로 하는 해양 레저 체험 교육도 동해안 곳곳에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척 장호와 양양 수산 등 어촌 체험마을에서는 투명 카누가 인기를 끌며 대표 레저 활동으로 이미 자리 잡았습니다. 이 밖에 카이트보딩과 패러글라이딩 등 이색적인 해양 레저 활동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는 동호인이 늘고 있어 고성의 해중 경관지구가 조성되면 수중 레저 활동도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